첫 번째 문제 보여 주세요. 주불. 뭡니까?
피오.
피오.
주먹 불고기.
아, 실패. 한해.
주꾸미 불고기.
실패.
승연.
승연.
주문 불가?
뭐라고요?
주문 불가.
실패. 키. 실패. 키.
주먹 불끈.
오.
너무 옛날 느낌인데.
실패. 자, 신조어입니다. 신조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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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윤.
세윤.
주말엔 불가살. 주말엔 불가살. 깐부잖아.
센스, 센스. 잠시 후에 좀 오시면 좀 더 좀.
오케이, 오케이. 좀만 더 챙겨줘.
점수. 자, 줄임말이고요. 풀었을 때 글자 수가 4개입니다. 승현 씨, 타세요. 주불.
어?
주불?
주인.
타세요?
타세요, 주불.
타세요, 주불.
타세요, 주불. 승현 씨 타세요. 주불.
태연.
태연.
주문 불러?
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뭐라고요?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 뭐라고요?
비슷한 말인가 보다.
주문 불러.
70% 정답.
승연.
승연.
주소 불러.
정답입니다. 정답입니다. 야, 승현 씨 에이스입니다.
야, 이걸
야, 승현 에이스예요.
야, 이걸 줄여?
아니,
차는 왜 태운 거야?
아, 그러니까 타고 주소 부르면은 주소대로 가지고 했다 이거.
아, 내비 찍는다 이거야?
어떤 걸로?
저는 고구마요.
고구마.
아니, 승현이 먼저 나갔네. 못할 것 같다고. 하지만 승현이가 빨리 나갈 것 같지
정답을 했는데.
야.
아니,
원샷에 이어.
에이스가 오셨다.
우등생이네.
원샷에 거기에 간식 1등에 그리고 만약에 2라운드에서 또 원샷 하면 완전 명예의 전당 최상위에 올라갑니다.
인간 놀토.
아.
잘 먹겠습니다.
팥 나랑 너랑 먹자. 나 이제 나갈 거니까.
알겠어.
승현 씨 어때요? 저 고구마가 아주 그냥 안에 찐할 텐데.
그래, 고구마.
되게 달고 맛있어요.
네.
저는 팥보다
난 것 같아.
다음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문제 플레이. 부업남.
동현.
이진욱 씨 정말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.
동현.
자, 동현 맨살.
부질없는 남.
실패.
피오.
표.
부러운데 누구 없남?
잠깐만요. 뭐라고요?
예?
뭐라고요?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.
아, 왜?
들어볼게요.
크리스마스 다가오는데 뭐 부러운데 누구 없나?
20% 정답.
넉살!
넉살.
부러울 게 없는 남자.
정답입니다. 부러울 게 없는 남자 구조였습니다. 구조. 구조. 빵 부분도 우리가 숙성을 잘 해가지고 아주 쫄깃쫄깃하고 자색으로 반죽을 했습니다.
팥이야, 무조건 팥이야. 팥이 엄청 많어.
달고 빵도 푸석푸석한 거 하나 없고 지금 온도 아주 괜찮아요.
아, 온도 아주 괜찮아요.
근데 하지만 마지막 최후의 4인쯤은 조금 굳어있는 걸 먹었어요.
아, 질겨, 질겨.
네, 그거 말씀드리고 싶어요.
야, 식으면 그래 굳을 수 있다니까.
완전 요즘으로 갑니다. 완전 요즘으로 가요.
오케이.
완전 요즘으로 가요.
요즘 거.
오케이.
나 진짜 요즘 사람이야.
보여주세요.
소지 말박.
이게 뭐야? 소지섭 씨.
소지섭 씨.
말 바꾸면은
지석진 선배님.
말 바꾸면. 자, 그냥 막 한번 던져주세요. 자, 문세윤 손 듭니다. 문세윤 손 듭니다. 문세윤. 문세윤. 자, 문세윤. 뭡니까? 자, 재밌는 거 나옵니까, 문세윤?
재밌을 것 같아.
문세윤. 뭡니까?
큰 거 온다.
소성대모사 지는 못하면서 말로만. 아, 나 손을 묶고 올까 봐.
문세윤 손 듭니다. 문세윤. 문세윤. 자, 문세윤. 문세윤. 문세윤.
태연.
아, 손을 왜 이렇게 들지?
근데 태연이 지금 혼자 뭐가 왔어.
왔어.
정말 요즘 쓰는 말이에요.
진짜?
어떻게 알았어요? 진짜로 요즘 정말 많이 써요.
지금에 딱 맞는 말이라서 무대에서 할 수 있죠.
예. 뭡니까?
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!
정답입니다. 정답입니다. 소리 지르지 말고 박수 쳐. 요즘 공연할 때 이렇게
대박.
나 행사 겁나 다니는데 왜 모르냐.
안전하죠. 야,
와, 근데 이거 찐빵 진짜 맛있어.
찐빵 맛있어요?
아, 제가 팥을 반을 아껴둘까 하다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먹어요?
오.
근데
유럽 거 좋아한다더니 아주 그냥.
반 남았어요?
어? 반 혹시?
반 남았어요.
어?
키 형 배신당했다.
어?
키 형 배신당했다.
키가 기다리고 있는데, 키 기다리고 있는데,
<laughs> 못 기다리겠나 봐. 형 너무 천천히 맞춰서.
아, 못 기다렸어요.